그리고 기쁜 일이 개인적으로 하나 더 있어가지고
어, 뭔데?
Hi.
왜 이렇게 땀을 흘리고 있는 거야?
아 fucking asshole.
물어보게 된다 이. 안 하기.
아이고.
정말 정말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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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 내가 쏜다. 마음에 들어? 바로 지금.
사랑 사랑 사랑.
성실한.
아무튼 그래서 똑같은 잡는 거야.
Hi.
근데 언니 세차 좀 해야겠다 하고 나 저기 세차 좀 하겠다.
하나 있어.
야, 아 세차 아저씨가 있어. 세차 좀 한다 했어.
근데 재미없는 것 같아.
언니 들으라고.
나보다 재미있어?
세차 좀. 어, 나 재미.
내 어플을 들어가 봤어.
아 보기엔 그래.
만에 뭐 소리를 내고 싶나?
자고 있다.
손잡이가 안 들어간 거야.
원래 이거 맞아.
키가 왜 이렇게 커? 이거 맞지? 아 노래 select 더디네.
밤비 노래 select하다가 잠들었어. 그래서
저는 바로거든요. 라이스.
어머 어머.
수독 외치세요.
스톱 스톱 스톱.
예? 벌써?
응.
다 말어. 요거 하나만 더 줄게.
스톱 스톱.
네? 아 잠깐만. 아
쳐다는 왜 자꾸 찍고 다니는 거야? 움직이는 CCTV야 뭐야?
움직이는 CCTV.
빨간 리본으로 묶어서 갖다 줬어.
아,
크리스마스에.
찾아서 노래 듣거든. 아 다, 다시 다시 따요?
야.
2년 전이잖아. 레전드.
아.
아 메이크업이 마음에 안 드는 거네. 다시 하고 올까?
또 세팅할게요.
아, 알고 있지 않았어?
아 몰랐어. 몰랐어.
진짜로?
그냥 편하게. 어 예쁘다.
어, 어, 와, 잠깐만요.
와.
짠!
뭐 이렇게 소품 많이 사왔어?
그리고 너희들 중이에요.
폭죽이구나.
우와.
이따가 또 코너 속의 코너 밸런스 게임이 있습니다. 5초 안에 대답해.
<laughs> 왜? 왜 그래야 되죠?
대답해!
대답해. 스노우.
수 추가할게요.
야 이게 아직도 있... 야 이게 아직도 있네 이게.
아까 소리 또 보던데? 응, 예뻐. 해야지 할 거면. 응? 어, 어, 어.
어머! 내 립 정보를. 뭐야 카메라!
아니
피파타슈! 아이, 그거 부어야 돼.
아니 립 뚜껑 진짜 빠뜨렸어 여기다가.
아!
아,
그걸 또 거기 빠질 거 아니야.
아 shut the fuck.
진짜 재밌다.
아 fucking asshole. 뭐야 궁금해.
세팅.
귀엽지?
응.
소원의 비는 파손주의, 파손주의.
위험해 위험해. 아 위험스러워. 어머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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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3, 2, 1.
Two, one.
안 보여.
Hello. 얼굴 뒤에 빨대를 호 불어서 손을 밀어보세요.
응? 왜 그래야 돼? 어머.
호호호호호.
싫다 이거.
아, 아, 나 나레이션 해야 되나?
야 싫다고요?
타고 정 떨어져. 내려놔 내 케이크.
야, 제일 잘할 거 알잖아.
내려놔.
언니 불 해줘 빨리 그럼.
퇴퇴퇴.
태태태. 그것도 내가 이렇게 적당을 해?
하나, 둘, 셋.
축복이만
하지 세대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또 우는 거 아니야?
더 끌어올려!
왜?
산타가 왜 이렇게 땀을 흘리고 있는 거야? 어?
아니 아까 힘들었잖아.
선물 갖다 주느라?
뭐 지문에 뭐 뭐 힘들었지 뭐.
근데 예쁘게 나오진 않네.
뜨르른 뜨 Love and River.
너무 예뻐 언니.
뭐가?
사진 말이야.
여기다
잘 먹는다.
내가 보낸 거 그 노래 좋지 않아요?
뭘 그래?
대세가 아니야. 집이 너무 커.
봐봐.
응 다시.
어머 어머 어머.
아 잠깐 타.
와!
밤비야. 이거 진짜 나를 돌아보게 된다 이 2,000원짜리 밸런스 게임이. 인생의 선택.
어 질문이
인생의 선택.
첫 번째 100억 복권. 두 번째 평생 사랑할 배우자.
바로 가겠네.
하나, 둘, 셋.
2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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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진짜 대단하다. 야 진짜 대단들
만난 사람으로 생각하니까 없어지면 나는 100억이고 필요 없을 것 같은데.
아니 가족들이야 지금.
야.
야.
약속 시간에 관한 얘기입니다.
아이고 씨.
네.
우리 다 똑같을 듯.
약속 시간 30분 이상 늦는 친구.
응.
30분 <laughs> 일찍 오는 친구.
아유 부담스러워.
아이, 어, 우리 다,
아 체해 체해.
일심동체.
어?
30분에 일어났구만.
우리 저인 친구랑 약속이 있잖아?
30.
그럼 좀 그날 조금 쪼여. 진심. 약간 진짜 좀, 아, 그건 시, 그, 그니까 그, 나는 진짜 싫어하는 거.
뭔 말해? 뭔 말해? 저 카드 찢어버려. 나, 나 불편해 마음.
사진이 부적으로 넣어줄게.
자다 벌떡 일어나.
힘들어.
찢어버리네, 언니.
아, 키워드는 곤란. 곤란이에요. 실한이 아니고 곤란.
실한 아니고 곤란.
아 키워드가 있구나.
곤란인데요. 자, 내가 좋아하는 사람. 근데 내 마음을 절대 몰라.
아씨.
나를 좋아해주는 사람. 설레는 마음이 1도
구려?
없다.
없대.
아, 쉣.
어떻게? 또 아주 박빙이다. 일주일 동안 머리 안 감기. 양치 안 하기.
아이고.
아, 어떻게 맞췄어? 너
다시 태어난다면 내가 원하는 얼굴, 내가 원하는 피지컬.
난 언니 몸.
세병 갈 수 없잖아.
난 다시 태어나면 언니 몸.
진짜로?
응.
응.
그 정도라고?
세 병 갈 수 없지.
성실한 몸.
뭐?
살짝 이쪽으로 돌려.
성실한 힙.
아니다 가슴.
나는
어?
아 뼈 플러스 가슴 엉덩이.
나는
아니 전신.
그냥 다냐 다잖아.
아
어, 또 이거는 진짜 N들만 할 수 있는 상상이야. 세상 사람들이 모두 좀비가 된다면?
아, 재밌다. 아, 내 남편도 물렸어? 내 가족은 살아있어?
응.
어, 그럼 나, 나, 안 물리지.
그러면은 끝까지 안 하지.
끝까지 도망가?
안 물리지. 어, 당연하지.
당연하지.
내 가족 살려야지. 같이.
나도 끝까지 도망갈 거야.
맞아. 응.
아, 좀만 뒤로 가봐.
재밌잖아, 근데.
<laughs> 재밌지.
왜냐면은 어차피 죽을 거면은
어, 과거로 미래로를 끝으로 다이소에서 산 둘 중 하나 밸런스 게임. 5초 안에 대답해. 연말 모임을 하러 이치에로 왔습니다.
아니 왜 쌍둥이인 줄 알고.
신랑이한테 골라.
나는 여기 전화 여자가 너무 몇 살인 거야?
아니 뭐 하는 언니?
이치에서 꼭 먹어야 할 메뉴.
메뉴?
메뉴.
메뉴들은 사시미를 무조건 드셔야 되고
사시미 먹어야죠.
각 여기 보면 이제 품절과 추천 메뉴가 다 이제 실시간으로 표시가 되니까 참고하시고 여기에서는 금태나 도미머리 이런 거 유명해요.
아, 그렇네, 그렇네요. 오늘 또 품절이네, 요게.
튀김으로 넘어가, 넘어가면 새우튀김을 강추 추천은 멘 간장 도미 머리 조림.
튀김. 형부가.
아, 네네.
어.
멘치카츠.
아, 이거 꼭 먹, 그치, 그치.
이거는 생굴 튀김 꼭 드셔야 돼요. 진짜 다 괜찮아요. 진짜. 어랑, 네.
포테이토 사라다는 기본값이죠. 요거.
메뉴가 진짜 많거든요, 이치에가.
그치.
치는 거를 여기 그 홀에서 서비스 해주시는 분들이 추천을 잘 해주세요. 뭐가 잘 나왔는지, 무슨 메뉴가 신선한지를 그날그날 이제 회의를 다 하기 때문에 추천 받으시면 되겠고.
어. 메뉴 추천 감사합니다, 사모님.
네, 많이 맛있게 드세요.
조심하라고, 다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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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야, 현진이가 너무 여성스러워, 나에게. 클래식하고 예쁘다. 예쁘다.
나는 이거 이, 지- 이 판이랑 초코판이랑 좀 고민하다가 초코했거든?
했어?
지금
여기 무슨 시계상이냐고요.
봐봐.
여기 시계상이냐.
너 시계 어디 갔어?
어머!
어디 갔어?
아니, 어디 갔어?
야, 나 하나
이게 더 잘 어울리는 거야, 진짜.
그래, 나도.
야, 신아.
바꾸자.
아, 시간이 껴.
바꿔. 더 잘 어울린다.
너가 싫어하니까.
잠시만.
어, 너 거야.
야, 너.
그 반지랑 이런 거랑 느낌이, 어.
나 자, 뭔가
아, 나 몸이 아파서 먼저 갈게.
아, 나도 갈게. 아니 아니. 형부.
예쁘다, 저 사람도 예쁘다.
시계 두 개 차고 와봐.
어, 안 줘도 되는데.
정연아.
아, 고마워.
아니 너희
졸부 졸부 졸부.
야, 내가 쏜다.
지금 손목이 얼마야?
집에 갈 때 확인 잘해. 누구 원망하지 마. 아니면 그냥 다 있는 거야.
증거 남기는 거야 지금?
좋아 좋아.
마약 아니야?
조용하고 좋네.
아니 남편들을 불러.
야, 너네 세명 분발 좀 해라, 야. 나도 100점 할 거야.
뭐 있는 진짜 막잔이야.
다음에 한국 가면 봐요.
몸도 마음도 건강.
2025년은 우리들 거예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향 미쳤어.
이게 뭐야?
야야 바지가 난리나.
야 금액도 너무 이거 마음에 들어?
나 이거 이거 어울려.
그치 어울려?
여기 웜 톤이야?
네 웜 톤.
저 이거 괜찮아요?
아니야. 나 이거 너무
네가 대장이니까 이거 너 이거 해. 비비에 신어 이거 신어. 이거 이거 잘 어울린다. 고급스럽다.
그래.
이거 나
탕이랑 이 룩이랑 딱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진짜 미쳤다 언니. 근데 병이 너무 예쁘.
옷이랑 어울려.
이 청바지 이거 몰라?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.
열두 개가 와인 세 개.
열두 개?
어. 아 그래 나 나무 가져가. 나무 가져가면 되지. 차도 이거 슈가?
어 그래. 그 이거 맛있어.
마지막 양심.
그 와중에 재료 그거?
이거 먹어서 5kg밖에 안 찔 거야.
아니 간단하게 사는 거 아니었어?
보면은 사가지고 이거 뭐 이거 넷이 살까?
아,
즐겁게 보내세요.
네. 도착. 여자 1호 등장.
1호예요.
옷을 그대로 벗어놓은 거 아니야?
응.
야, 너 투명인간 소리 그만해. 장난 그만 쳐.
아니 나 얘 여기 들고 있는 거야.
야 언니 입 돌아간다.
저희 일 뭐부터 하면 돼요?
가만 있어봐 동서.
이모 여기 네 명 자리 돼요?
잠깐 기다리셔야 돼. 잠깐 기다리셔야 돼. 이거 치워야 돼가지고 잠깐만 기다리세요. 뚝딱 해낼게.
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. 아.
근데 나 지금 진짜 많이 껴입었는데.
몇 개 입었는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겹.
나봐 나
어머 어머 그래도 붙여야 돼.
그래도 붙여야.
너는 살겄다. 너는 살겄어.
아 이거 너무 더러워서 다시 담아야
조심해.
를 뜯어내.
하나, 둘, 삼.
성공해라 너. 못하면 내가 죽여버린다 너.
언니 이거 다 빼 그냥?
다 빼, 빼, 빼.
장작 좀 펴왔어. 자자자.
언니부터 이거를 드릴게요.
아주 김이 모락모락해요.
맛있을 것 같아, 그치?
손은 이미 뭐 저 앞에 마중 나와 있어.
이게 인생이지.
찐이 이러다 이제 지문 인식이 안 되는 거 아니야?
이것은 언니들을 위한 나의 사랑.
야.
러브.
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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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
얘 봐, 개 촉촉해.
대존맛.
야, 너 안 먹는다며.
언니 먹는다 했어?
나 아니.
다 먹어 다 먹어.
김치에 지금 육. <laughs> 난 지금 실론티에. 한잔한다. 맛있어? 뺏어 먹는 거?
난리다.
아 아주 맛있다. 혜진아 잘 잤어?
어, 너무 잘 잤지, 언니.
어.
진짜? 배추가. 아, 반바지.
우리 박빙.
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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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네. 일렬 직관이네 자리가.
어. 아니 언니 무슨
되게 좀 파맛이 많이 나고 요거는 혜진이는 후추 맛.
음
맛.
여기는 소금 맛.
음.
여기는 말.
말과 진짜 불곰탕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.
기울였어 지금.
레터링 한 거 하나씩 찍어.
말리는 사람 하나 없네.
성실한. 없어요, 여러분. 늘 항상 본받아서 우리도 같이 열심히 합시다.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 하게 돼가지고 너무나 기쁘고요. 그리고 기쁜 일이 개인적으로 하나 더 있어가지고 구독자 1000명에 상반기부터 계획했던 또 유튜브를 하게 됐고 뭐 그로 인해서 또 좋은 뭐 시너지가 또 난 것 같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알찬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.
어 뭔데?
작년에 3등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1등.